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이대발입니다. 새로운 한 주가 시작되네요. 자, 오늘 삼육오 챌린지 난초 손질하다가 가시 하나를 뗐습니다. 자, 뭘까요? 네, 저희들이 가장 아끼고 있는 주금화인데요. 이름은 예명으로 주황입니다. 주황의 꽃 한번 볼까요? 자, 주황의 꽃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화판의 폭이 일 점 이 센티미터입니다. 화판 폭이 일 점 이 센티미터 잘 없죠. 주로 육 밀리미터, 칠 밀리미터인데, 자, 화판 하나의 길이가 삼십삼 나옵니다. 삼 점 삼 센티미터. 자, 완전히 펴지면 칠 센티미터가 되니까 그대로이죠. 자, 그리고, 어, 두께가 일반 꽃이 이 점 오 배 정도 두껍습니다. 정말 항공모함 같은 주금화입니다. 그리고 제가 평생 난초하면서 봐온 주금화 중에 최고 수준입니다. 금년에 꽃이 있을 때, 이 금년에 꽃을 피우는 건데요. 한 촉에 삼백만 원씩 해서 여러 촉이 판매가 되고 지금 저희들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. 설판도 잘생겼습니다. 그리고 화경이 녹경입니다. 자, 굉장한 난초이죠. 자, 이 정도 주금화 한국에서 최초로 나왔다 하는 것입니다. 자, 오늘 한 촉, 저희들도 촉이 별로 없는데 오늘 올려봅니다. 자, 눈 밝으신 분, 기술이신 분, 인연 있으신 분 하나 당첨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전진촉이고요. 자, 요거 크기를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팔 센티미터가 나오네요. 팔 센티미터. 자, 다 커도 키가 십오 센티미터 정도밖에 안, 안 됩니다. 자, 오늘 명품의 주금화 주황, 아, 여러분들에게 선보일 가격은 백만 원입니다. 저는 이대발이었습니다.